주신 파이디온 다음 이사장으로 선임되신 김만형 목사님을 모시겠습니다.
예, 어, 저에게 어, 말씀을 좀 해달라고 부탁을 받았는데 그래도 여러분 혹시 모르니까 말씀 한 곳만 제가 읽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이 절 말씀인데 우리 잘 아는 말씀이죠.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우리 파이디온 선교회 전통적으로 많이 강조했던 귀한 말씀입니다. 어, 저는 대학 일 학년 때 시골에서 올라온 촌놈이었습니다. 아, 사실 옛날 이야기를 하는 것이 여러분에게 상당히 좀 불편할 수도 있을 터인데 그래도 감사의 밤이니까 감사는 돌아봐야 되잖아요. 돌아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오십 년 전 이야기, 사십오 년 전 이야기를 이렇게 좀 하게 되네요. 제가 칠십육 학번인데 어, 완전히 촌놈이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사진에 보시면은 어, 촌놈을 찾으시면은 저를 금방 찾을 수 있을 터인데 그때 사실은 총신에 올라와서 운동장을 이렇게 거닐고 있을 때 누군가 한 분이 찾아와서 저에게 어린이를 사랑하냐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나 어린이 좋아한다고 그렇게 해서 끌려간 게 파이디온입니다. 에, 그때 저에게 접촉했던 분이 양영학 선교사님이신데 왜 저를 찾았는지 모르겠어요. 가보니까 일 학년 중에 저밖에 없었어요. 아, 다른 훌륭한 친구들 뭐 서울에 다 내놓으라는 친구들이 많이 있었는데 진짜 촌놈 중에 촌놈 저에게 아마 양 목사님도 뭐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걸려, 어, 찾아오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그렇게 해서 제 인생이 사실은 파이디온과 함께 관계를 맺고 오늘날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제가 파이디온을 지내면서 잊어버리지 못하는 것 중에 하나는 어, 제가 어렸을 때 이제 파이디온과 함께 관계를 맺으면서 대학 다닐 때 돈이 없었어요. 어려웠어요. 예, 그때 당시에 총신의 식사값이 백이십 원이었습니다. 아, 우리 형님들은 백십 원에 시작하셨을 터인데 예, 백이십 원이었어요. 근데 그 돈이 없어가지고 사실은 먹을 게 없었는데 형님들이 파이디온을 만들어가지고 그 앞집에 영인의 집이죠. 예, 영인의 집에 라면을 그렇게 많이 먹었어요. 그때 그 형님들이 라면을 사주면서 어, 그 라면을 먹으면서 사실은 배고픈 시절들을 잘 견뎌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때 당시에 사람이 얼마나 라면을 먹으면 죽느냐 뭐 이런 이야기를 총신 안에서 이야기할 정도로 라면을 많이 먹었습니다.
어, 그렇게 우리 형님들이 저에게 훈련을 시켰어요. 아, 그래서 그 훈련의 덕으로 제가 참, 어, 귀한 은혜를 얻게 되었는데, 그때 당시에 제가 그런 마음을 먹었어요. 우리 형님들한테 내가 라면을 얻어먹었는데 내가 일생을 살면서 절대 나는 밥을 사는 사람이 돼야 되겠다. 별로 감동을 안 하시네요. 예, 그래서 제 평생의 목회자로 내가 살면서 가능한 한 내가 밥을 사자. 내가 이렇게 형님들한테, 어, 얻어먹으면서 또 형님들이 나를 섬겨줘서 이렇게 내가 살았는데 그렇게 하자. 이런 마음을 가지고 지금까지 제가 할 수 있는 한 밥을 사고 있는 사람입니다. 어, 별로 여기는 감동이 없어요. <laughs> 예. 예. 어, 형님들의 아름다운, 어, 섬김과 또 배려와 후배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어, 희생해 주는 것이 저의 마음에는 그렇게 와닿았어요. 그래가지고 사실은 이제 제 인생이 그렇게 살았는데, 제가 옥한흠 목사님 밑에 있으면서 제자훈련을 배웠잖아요. 제자훈련은 코스로 되지 않더라고요. 과정으로 되지 않아요. 제자훈련은 함께 거하는 것으로 되더라고요. 제가 우리 선배님들에게 참 감사하는 것 중에 하나는 사 년 동안 그렇게 지냈어요. 사실은. 물론 신대원 올라가서도 그렇게 지냈는데 어떤 건 뭐 교재를 가르쳐주고 뭐 이것저것을 가르쳐주진 않았어요. 그러나 같이 지내면서 그들이 가졌던 생각들, 꿈들, 비전들, 그것이 말로, 행동으로, 이렇게 삶으로 표현된 나온 이런 모습을 보면서 어떤 면에서는 오늘의 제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런 면에서, 어, 저도 지금도 할 수 있는 한 어떤 코스로 제자훈련이 아니라 삶 속에서, 나의 모습 속에서 나의 말과 나의 어투와 나의 행동과 나의 표정과 이런 걸 통해서 사람을 세우는 훈련을 또, 어, 이렇게 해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밤에 이렇게, 에, 같이 모이게 돼서 아주 기쁘게 생각하고 네 분의 수고에 대해서 우리가 언어할 수 있은 것 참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파이디온은 이렇게, 에, 귀한 모습을 통해서 사람을 키우고 또 사람을 세워왔습니다. 제가 늘 이야기하지만은, 어, 김만형을 알려면 파이디온을 알아라. 이렇게, 에, 제가 파이디온과 함께 자랐고 파이디온과 함께 성장했고 어, 파이디온과 함께 공부했고 파이디온과 함께 사역했고, 그래도 제가 이만큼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었던 은혜는 파이디온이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영민 목사님만 고개를 끄덕끄덕 하시네. 아무도 끄덕끄덕 안 하는 것 같아요. 예, 했어요? 누나 내가 그걸 못 봤어. 미안합니다. 예, 그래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앞으로 우리 파이디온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을 통해서 계속해서 사람을 세워가고 계속해서 또 다른 제자를 낳고 또 다른 제자를 낳으면서 하나님 나라에 오고 오는 세대에 계속해서 이바지하는 그런 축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귀한 모범을 보여주신 우리 귀한 선배님들께 진심으로 감사하고 이제 후배들이 그런 자리에 서서 또 그런 모범을 보이면서 좋은 또 파이디온의 정신을 이어가도록 최선을 다할 것을 다짐해 봅니다. 예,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귀한 식구들이 이렇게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주께서 계획을 가지시고 파이디온을 세우시고 귀한 형님들의 아름다운 헌신과 또 수고를 통해서 또 아름다운 모범을 통해서 여기까지 오도록 축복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주의 복음과 주의 은혜는 아버지 하나님 그 은혜에 감격한 사람들이 그 은혜의 삶을 보이고 그 은혜의 모습들을 드러냄으로 말미암아 이어져 왔던 것을 우리가 잘 압니다. 주여 그런 모습으로 우리도 이 시대를 살게 하시고 오고 오는 세대에 아버지 하나님 자라나는 다음 세대들을 잘 세워서 이 땅에 주의 나라가 흥왕하는 일에 아버지 계속해서 쓰임받는 축복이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밤에 함께한 사랑하는 귀한 종들에게 두 손을 들어 축복해 주시고 우리 파이디온 선교회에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동역하는 모든 심령들 가운데 은혜 위에 은혜로 함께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안녕하십니까.